공부들 한다고 다들 열심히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수능을 볼 때는 또 다들 열심히 찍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찍는 문제 모두 다 맞을 수 있도록 선생님이 응원을 할 테니까 너무 많이 맞추지 말고, 한 99%? 이 정도만 맞으면 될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시고 실수하지 마세요. 화이팅!
자, 여러분 수능을 잘 봅시다. 화이팅!
반갑습니다. 예, 이번 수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상당히 어려울 걸로 정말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들으셨죠? 공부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긴장하지 말고 하던 대로 수능 대박나길 기도할게. 화이팅!
디자인고흐 친구들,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다들 너무 긴장하지 말고 본인이 한 만큼의 결과를 얻을 수 있길 바랄게요. 화이팅!
네, 수험생 여러분, 아는 문제는 냉정하게, 모르는 문제는 눈치 있게 화이팅 하세요.
찍은 거 다 맞고, 아는 거 안 틀리고, 여유 있게, 침착하게, 냉정하게. 자, 수험생 여러분,
얘들아, 어차피 수능 날은 정해져 있고 가만히 있어도 시간은 흘러가니까 최선을 다해보자. 파이팅!
수능 잘 보시고 꼭 원하는 대학 가세요. 화이팅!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아서 이렇게 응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수능이 중요한 건 맞지만 수능이 전부가 아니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평소보다 0.5등급씩 더 맞을 수 있도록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수능 보는 여러분들 너무 떨지 마시고 이제 뭐 찍은 문제도 다 맞고 이제 너무 망했다고 우울해하지 마시고 실기 끝날 때까지 열심히 노력해서 화이팅!
안녕. 수능 잘 보고 떨지 말고 화이팅! 화이팅!
하시면 돼요.
얘들아, 수능날 너무 긴장하지 말고 꼭 잘 보고 오길 바래. 화이팅!
얘들아, 수능날 열심히 한 만큼 잘 보고 떨지 마. 화이팅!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화이팅!
2020년도 수능 긴장하지 말고 화이팅! 2020 수능 화이팅!
화이팅!
수능이 얼마 안 남았다. 공부 많이 했지? 난 뭐 긴 말 안 한다.
짧게 해라, 짧게!
다 뿌린 만큼 거두게 돼 있어. 이상.
아, 진짜 별로다. 끝.
머리에 최대한 가냘프게.
얇은 거 맞나요?
가냘프게 해가지고 V라인을 만드는 거죠.
예, 여기까지만 넣어주세요.
안녕. 아, 되게 어색하다 이거. 너무 이렇게 어색해. 오그라들어.